흐르는 물에 미나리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비도 오고 하니까 미나리 전을 부칠 거예요. 음. 깨끗하게 씻어는 조금 더 해야 되나 미나리를? 자, 농장에서 채취해온 돌미나리 이제 전으로 부쳐 볼 거예요. 재료 준비 완료. 아하, 어제 따온 곰취하고 취나물까지도 전 부치면 될 것 같아. 몇 장만. 음, 시작해 볼게요. 비도 오고 해서 전을 지져봅니다. 뒤집개도 하나 주세요. 보조 셰프님. 농장에서 따온 취나물 그리고 곰취. 네, 지글지글 전으로다가 부쳐봅니다. 아이고, 집게 갈까 안 왔어. 지금 취나물이 뒤집혀져 있고 또 하나는 곰취. 곰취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씻고, 빨리 안 뒤집어서 얘가 붙어버리네. 네. 전이 왜 이 모양이 되어 있을까? 지금 반죽을 이렇게 해서 네, 몇 입을 지금 하고 있어요. 많지 않을 만큼. 비도 오고 하니 이거를 잡아주세요. 한 손으로 들고 하려니까 이게 모양이 안 나와서 실패가 될 확률이 높아. 자, 아, 이제 돼가고 있다. 노릇노릇 보이시죠? 네. 취나물, 곰취, 나물전입니다. 어여 오세요. 어여들 오세요. 자, 곰취전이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.
비 오는 소리처럼 기름이 들리시죠? 밖에도 비도 많이 오고 하는데. 자, 곰취전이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취나물전도 하나 완성. 곰취전도 완성. 오, 비주얼 좋은데요? 음. 그냥, 음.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, 음, 거의 다 완성. 두 개. 곰취전과 취나물 전 완성. 자, 이번에는 이제 미나리전을 부쳐볼 거예요. 자, 미나리전. 농장에서 따온 거예요. 다 재료는 신선한 재료들로. 미나리전. 미나리전 익어가는 소리입니다. 다.